에스라 1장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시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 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 남아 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밖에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하였더라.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그 사면 사람들이 은 그릇과 금과 물품들과 짐승과 보물로 돕고 그 외에도 예물을 기쁘게 드렸더라. 고레스 왕이 또 여호와의 성전 그릇을 꺼내니 예적에 느부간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옮겨다가 자기 신들의 신당에 두었던 것이라. 파사왕 고레스가 창고직기 미드르다 세게 명령하여 그 그릇들을 꺼내어 세어서 유다 총독 세스바살에게 넘겨주니 그 수는 금접시가 서른 개요, 은접시가 천 개요, 칼이 스물아홉 개요, 금대접이 서른 개요, 그보다 못한 은대접이 사백 열 개요, 그 밖에 그릇이 천 개이니 금은 그릇이 모두 오천 사백 개라. 사로잡힌 자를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갈 때에 세스바살이 그 그릇들을 다 가지고 갔더라. 에스라 2장. 예적에 바벨론 왕 느브갓네살에게 사로잡혀 바벨론으로 갔던 자들의 자손들 중에서, 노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 도로 돌아와 각기 각자의 성업으로 돌아간 자, 곧 수륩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아와 스라야와 르엘라야와 모르드게와 빌산과 미스발과 비그웨와 르훔과 바하나 등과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 바로스 자손이 2172명이요. 스바데아 자손이 372명이요. 아라 자손이 775명이요. 바핫 모압 자손, 곧 예수아와 요압 자손이 2812명이요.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사뚜 자손이 945명이요. 사께 자손이 760명이요. 바니 자손이 642명이요. 부베 자손이 623명이요. 아스가 자손이 1222명이요. 아도니 감 자손이 666명이요. 비그웨 자손이 2056명이요. 아덴 자손이 454명이요. 아델 자손, 곧 히스기야 자손이 98명이요. 베세 자손이 323명이요. 요라 자손이 112명이요. 하숨 자손이 223명이요. 깃발 자손이 95명이요. 베들레헴 사람이 123명이요. 느도바 사람이 56명이요. 아나도 사람이 128명이요. 아스마의 자손이 42명이요. 기리아 다림과 그비라와 부에로 자손이 743명이요. 라마와 게바 자손이 621명이요. 믹마스 사람이 122명이요. 베델과 아이 사람이 223명이요. 느보 자손이 52명이요. 막비스 자손이 156명이요. 다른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하림 자손이 320명이요. 로드와 하딧과 오노 자손이 725명이요. 여리고 자손이 345명이요. 스나아 자손이 3630명이었더라. 제사장들은 예수아의집 여다야 자손이 973명이요. 임멜 자손이 1052명이요. 바스홀 자손이 1247명이요. 하림 자손이 1017명이었더라. 레이 사람은 호다위아 자손, 곧 예수와 아간미 자손이 74명이요. 노래하는 자들은 아삽 자손이 128명이요. 문지기의 자손들은 살룸과 아델과 달은과 악굽과 하디다와 소베 자손이 모두 139명이었더라. 느리님 사람들은 시아 자손과 하수바 자손과 답바오 자손과 게로스 자손과 시아하 자손과 바돈 자손과 르바나 자손과 하가바 자손과 악굽 자손과 하갑자손과 사물레자손과 하난자손과 기댈자손과 가할자손과 르아야자손과 르신자손과 느고다자손과 가쌈자손과 우사자손과 바세아자손과 베세자손과 아스나자손과 무님자손과 느부심자손과 박북자손과 하그바자손과 할훌자손과 바슬롯자손과 무히다자손과 하르사자손과 바르고스자손과 시스라자손과 대마자손과 느시아 자손과 하디바 자손이었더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은 소대 자손과 하소베르 자손과 브르다 자손과 야알라 자손과 다르곤 자손과 깃달 자손과 스바데아 자손과 하딜 자손과 보겔의타스바임 자손과 아미 자손이니 모든 느디님 사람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이 392명이었더라. 델멜라와 데하르사와 그룹과 아단과임멜에서 올라온 자가 있으나 그들의 조상의 가문과 선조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 밝힐 수 없었더라. 그들은 에 들라야 자손과 도비야 자손과 느고다 자손이라 모두 652명이요. 제사장 중에는 하바야 자손과 하고스 자손과 바르실레 자손이니 바르실레는 길라 사람 바르실레의 딸 중에 한 사람을 아내로 삼고 바르실레의 이름을 따른 자라. 이 사람들은 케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얻지 못하므로 그들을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방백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우림과 돈밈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온 회중의 합계가 42,360명이요. 그 외에 남종과 여종이 7337명이요. 노래하는 남녀가 200명이요. 말이 736이요. 노새가 245요. 낙타가 435요. 나귀가 6720이었더라. 어떤 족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터에 이르러 하나님의 전을 그곳에 다시 건축하려고 예물을 기쁘게 들이되, 힘자라는 대로 공사하는 금고에 들이니 금이 6만천달이기요 은이 5천만에요. 제사장의 옷이 100벌이었더라. 이에 제사장들과 레이 사람들과 백성 몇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개들과 느디님 사람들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고 이스라엘 무리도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라. 아멘.